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영상 내용은 리딩이 아니며 투자 의사 결정 시 전적으로 투자자의 책임과 판단하에 결정되어야겠습니다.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화이팅입니다. 이번 영상은 3월 24일 수요일 10분 아침 시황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양시장 모두 1% 전후 하락했는데요. 상승보다 하락 종목 수가 물론 많았고 1000개 이상 많았었습니다. 수급을 보시면 코스피에서 개인만이 매수가 3거래일 연속 이어지고 있죠. 외국인 기관 함께 매도세 이어지고 있고요. 연기금의 매도가 또 지속되고 있다는 거죠. 뭐 2천억, 3천억대 계속 부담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좀 수급이 좀 빨리 개선돼야 될 텐데요. 코스닥의 수급을 보시면 역시나 어제 외국인과 기관 매도, 개인만 매수를 했고 보험이 약 100억 원, 그리고 연기금은 무려 6거래 연속 매수하고 있는 것도 특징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참 코스피와는 다른 상황이죠. 미국 증시의 상승에도 불구하고 미국, 유럽연합 등이 중국의 위구르족 인권 문제를 내세워서 제재 움직임을 가하자 중국 역시 유럽 측 인사 및 단체 등을 제재하는 등 가만히 있지 않았었습니다. 바로 반격했죠. 그래서 지정학적 리스크 우려가 생겼고 발생했다는 거죠. 코스피에서 개인만이 나홀로 3거래일째 매수 지속하고 있고, 이틀 연속 철강, 건설, 운송 등이 상대적으로 양호했던 가운데 서울시장 선거 야권 단일화 후보가 결정된 것이 건설주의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또 내년에 또 대선도 있고, 그쵸? 환율은 글로벌 국가 간 갈등으로 인한 변동성 확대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새벽에 마감한 미국 증시 뉴욕 3대 지수 보면요, 모두 하락했고 비슷비슷하죠. 뭐 나스닥이 뭐 더 크게 하락한다던가, 물론 뭐 하락폭은 조금 컸지만 비슷비슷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2.7% 하락했고요. 국채금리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유가와 백신이 투심에 좀 부정적으로 작용하면서 하락했다고 보이는데요. 파월 의장은 코로나19 팬데믹에서 벗어나면서 물가가 오르겠지만 감당하지 못할 정도는 아닐 거고 필요하면 연준이 이를 제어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연준은 필요한 지원을 계속할 것이라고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지속할 것을 밝혔는데, 기존 입장을 유지한 차원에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유가가 급락하면서 투심의 부정적인 가운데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19 백신 관련 미국에서 오래된 데이터가 쓰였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나온 것도 투심을 제한했습니다. 이에 따라 아스트라제네카는 최신 자료에 기반한 초기 분석 자료를 48시간 이내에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고요. 한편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에 출석한 옐런 장관은 경제가 다시 강해지면 바이든 대통령은 오랫동안 지속한 인프라 투자와 기후변화와 인재, 그리고 연구개발, 제조업 투자 부족을 해결하기 위한 장기 계획을 제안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옐런 장관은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장기 계획은 일부 세수 증가가 동반될 것이라면서 우리는 경제가 생산적이고 경쟁적일 수 있도록 지출을 지원하기 위해서 세수를 늘릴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결국에는 세금 올리겠죠. 법인세도 그렇고 당장 뭐 가까운 건 아니겠지만. 그리고 종목들 흐름을 보면요. 애플은 0.69% 하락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넷플릭스 등 상승했습니다. 테슬라가 1.17% 하락했고요. 니오가 좀 하락폭이 컸죠. 4% 하락했습니다. 니콜라가 3.54% 하락했고, 카니발이 최근에 좀 주춤해요. 카니발 7.8% 하락했고, 엑슨모빌도 하락, JP모건 하락. 근데 유가가 급락한 것 치고는 엑슨모빌 크게 하락한 상황은 아니죠. 그리고 마이크론이 6.4% 하락했고요. 쿠팡은 2.5% 상승했습니다. 유럽 증시를 보시면요. 그리고 오늘 뉴욕 3대 지수에서 S&P 500 지수가 가장 낙폭이 적었는데 경기 방어주인 유틸리티 업종이 상승했죠. S&P 500 상위 10개 종목 중에서 8개가 유틸리티 업종이었습니다. 그리고 텐센트 뮤직 엔터테인먼트는 매출은 예상치에 부합했고 주당 순이익은 예상치를 하회했음에도 불구하고 2.98% 상승했습니다. 유럽 증시 보시면요. 독일이 강보합 보였지만 모두 하락했죠. 역시나 코로나19 3차 우려로 하락했는데 독일은 4월 18일까지 봉쇄를 연장했고 영국은 29일부터 합당한 사유 없이는 해외여행을 갈 수 없다고 강화했습니다. 중국 상해지수 0.9% 하락했는데요. 미국과 유럽 등 서방 국가들이 중국 서부 신장 지역의 위구르족 인권 탄압 문제를 문제 삼으면서 중국을 향해 이제 동시다발적인 제재를 가한 것이 부정적으로 작용하면서 1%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유가 하락폭이 컸죠. 금가격도 하락했는데 유가는 유럽 코로나19 우려가 지속되는 가운데 이제 백신 접종도 더딘 것에 영향을 받으면서 하락폭이 컸고, 금가격은 파월 의장이 하원 증언에서 국채금리 상승에 대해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은 크지도 지속되지도 않을 것이라고 말한 것에 영향받으면서 하락했습니다. 오늘 독일 3월 합성 구매관리자 지수 PMI 지수 발표되고요. 또 3월 유로존 합성 PMI, 미국에서도 3월 합성 PMI 지수 발표될 예정이고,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과 제롬 파월 연준의장 상원 증언이 오늘 또 있고요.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 연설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지수는 다우산업 지수입니다. 일단 5일선이 하락으로 전환되면서부터는 전반적으로 지수가 주춤하고 있습니다. 5일선을 좀 회복하는 게 중요한 상황이고, 상승 중인 21선과의 격차도 이격도 크지 않아서 21선에서 반등이 나와야겠고, 나온다면 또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와주면 좋겠다고 보이는 그런 흐름입니다. S&P 500 21선 거의 또 앞두고 있죠. 21선에서 반등이 나올 필요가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나스닥 하락했는데 하락하다가 이제 수평으로 돌아선 21선 부근까지 하락한 모습이고요. 시장이 강하면 이틀 양봉이었고 하락했지만 21선에 걸렸고, 그럼 여기서 또 이제 양봉 나오면 또 굉장히 좋은 모습 나올 수 있을 텐데 좀 주춤해서 하고 있어서 반등 나오면 좋은 자리긴 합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하락했는데 21선과 61선 이탈했지만 그 부근에서 하락했죠. 나스닥과 비슷하게 이틀 연속 양봉 보였고, 그리고 이제 하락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또 어떤 게 또 눈에 띄죠? 5일선, 21선, 61선이 점차 수렴해 가고 있구나. 수렴하면서 크게 하락하지 않고 여기서만 이렇게 등락 보여주어도 괜찮은 모습인 것으로 생각되는데 좀 더 봐야 되겠죠? 이평선이 수렴해 가고 있다는 거 초점 맞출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말씀드리면요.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1.65% 밑으로 내려왔어요. 1.62% 수준으로 내려온 것은 다행인데 코로나19 유행 우려와 백신 접종이 더딘 것이 영향을 받는 모습입니다.
국내도 보시면 백신 접종 이제 속도를 내고 있잖아요. 어제 대통령도 접종했고 거의 매일같이 그런데 400명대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는 것에 이제 익숙해져 있을 정도가 되었죠. 예. 아, 100명 이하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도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 뭐 여기서 더 늘지 말아라. 뭐 이 정도예요. 물론 마스크를 잘 착용함에도 불구하고요. 최근 특히 다우산업지수는 부양책 기대감으로 올라온 만큼 그게 또 어떤 거죠? 예, 경제 정상화인 셈인데 이를 보면 단기적으로라도 코로나19 우려가 좀 수그러드는 것이 글로벌 증시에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일부 유로존의 코로나19 우려가 전일 국내 증시에 반영된 부분이 있는 것은 국내 증시에 있어서 하단을 제한해 줄 수 있는 요인이겠지만 최근 투심이 전반적으로 약해져 있고 코스피에서 개인만이 나홀로 매수를 하고 있는 점은 개선되어야 할 부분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 10분 아침 시황 여기까지입니다. 알림 설정, 전체 알림 받기로 하시면 신속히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